네, 안녕하세요. EPB 경고등이 떴습니다. Electronic parking brake, EPB, electronic parking brake. 이 에쿠스 고질병 중에 하나인데 이 이피비가 잘 나갑니다. 근데 제 것처럼 MPI 구형 모델은 부품값만 백십만 원이에요. 거기에 공임 추가하고 막 이러면 어마어마합니다. 근데 이제 보통 재생품으로 많이 하시지. 공임 포함해서 한 오십, 육십 정도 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 이피비를 수리할 때 브레이크 슈까지 갈더라고요. 브레이크 슈가 뭐냐면 이렇게 생긴 라이닝입니다. 이 라이닝이 여기 두 개, 저 반대쪽에 두 개, 양쪽에 들어가서 파킹 브레이크를 당기면 와이어가 당겨주면서 얘가 이렇게 쭉 벌어지면서 바퀴를 잡는 거예요. 근데 왜 EPB 고장인데 브레이크 슈까지 갈까? 그러면 EPB 고장이 아니고 브레이크 슈 문제가 아닐까? 라고 해서 이 브레이크 슈를 사 가지고 왔습니다. 어, 솔직히 이피비는 너무 비싸서 일단 증상 아까 보셨다시피 따다다다다다다닥 거리면서 모터 과열이 떠요. 센터에 들어가 보니까 모터 과열이라고 이피비를 교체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근데 제가 봤을 때 경고등이 계속 떠 있는 것도 아니고 파킹 버튼을 눌렀을 때 찡 하고 소리가 나다가 마지막에 따다다다다다다다 하고 모터 과부하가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번 브레이크 슈를 교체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 와우, 더워. 이걸 빼야 됩니다. 그냥 공임 주고 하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자, 이 패드 뒤에 보시면 요거 있죠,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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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두 개를 먼저 풀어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십사 밀리미터 풀어주고 이렇게 두 개 풀어주고, 우와 우와 이렇게 올려주고, 얘를 풀어야 돼요. 패드 좀 벌려주죠. 오! 아, 빠졌네. 와우, 먼지. 십칠 밀리미터. 중간에 이 와셔라 그러나? 이거, 이거 있으니까 조심하세요. 이거 같이. 그리고 밑에도, 밑에는 렌치가 안 들어가서 요걸로 요걸로 바이오 렌치로. 오케이. 자, 이제 얘를 빼줘야 돼요. 십자 드라이버 여기 하나, 두 개 있습니다. 이거 두 개 풀어줍니다. 하나. 이럴 때 임팩으로다가. 오케이. 임팩이 이게 좋아요. 드릴은 이 토크로, 그냥 토크로 이렇게 눌러버리는 거, 힘으로 돌리는 거고, 임팩은 툭툭툭툭툭 쳐주니까 훨씬 쉽게 풀립니다. 이래서 다이 하는 거 아닙니까? 얘도 공짜예요, 공짜. 왜? 공임비가 안 드니까.
Do you wanna?
고무망치, 고무망치. 너무 쪄들었어. 요걸로 이게 뭐냐면 이 캘리퍼 여기 유압 있죠? 유압을 이렇게 돌려서 밀어주는 건데 얘를 뒤에 꽂은 다음에 오케이, 뺍니다. 이게 새거. 근데 얘는 없어. 없어. 다 썩고 삭아가지고 이게 아까 이 안에 있던 가루가 요 가루였던 거예요. 어? 어 얘도 벌써 떨어지네. 뭐야? 얘, 얘도 벌써 떨어지는데? 이게 뭐야? 이렇게 약하단 말이에요. 윙 하고 이 두께만큼 휠을 딱 잡아줘야 되는데 없잖아. 그러니까 모터가 계속 당기는 거야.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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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기다가 모터 과부하. 자, 그러면 얘를 교체하고 EPB 경고등이 뜨는지 안 뜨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경고등이 안 뜬다, 파킹이 잘 된다, 그럼 여러분도 무조건 EPB 그거 갈 생각하지 마세요. 비싸. 슈부터 갈아보세요. 얘는 어, 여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 용수철을 먼저 제거해야 됩니다. 뭐야, 안 풀리는데? 요것들 요것들 제거해야 돼. 요거 제가 인터넷에서 봤는데 이거를 눌러서 돌리더라고, 돌리라고 하더라고. 오케이. 어우, 빠지네 빠지네. 오케이. 이 뒤에 이런 고리, 이렇게 총 세 개 부품이 나옵니다. 생각보다 간단하네요. 반대쪽 똑같이. 뭐야, 그냥 빠지는데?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봐. 아예 없어. 아예 라이닝이 없어. 이러니까 얘가 계속 벌어지는 거야. 모터 한계치까지. 그러다 보니까 모터에 과부하가 걸리는 겁니다. 장착할 때 위아래 보세요. 얘가 위고 요거 있죠. 이게 밑에입니다. 그리고 좌우는 그런 거 없나? 여기 구멍에 아니 걸었어. 이렇게 분해하면서 보셨으니까, 직접 보셨으니까 어려움은 없을 거예요. 그거를 여기다가, 아이고 씨, 에이씨. 오, 보세요. 와이어가 당기면서 이렇게 밀어주는 거야. 이렇게 윙, 요렇게입니다. 이쪽 요게 위로 어, 이렇게 장착 후 이제 요거 해야겠죠. 요거 요거 맞나? 이거 먼저 하는 게 맞겠죠? 요 구멍에 맞춰서 어, 안 돼, 안 돼. 어, 자, 됐다. 이렇게 후크가 있습니다. 여기 구멍에 넣어서 이렇게 돌려서 당기, 그럼 딱 걸리잖아요. 근데 이 스프링의 장력이 겁나 세요. 와, 와우, 와우. 잠깐만, 이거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있진 않아. 와우. 요거 요 사이에 껴주고, 스프링을 넣으면 끝. 된 거 아니야? 요게 이제 이 브레이크 장력 조절인데 일단 다 풀어놔. 아니, 그러니까 다 조여놔. 됐습니다. 으아! 어. 이래도 안 되면 그거는 이제 어, 이피비를 갈아야 되고요. 일단 되길 바라겠습니다. 깔끔하게 장착이 됐습니다. 이 브레이크 슈를 요것들, 요것들 이 아세이로 사면 좀 비싸거든요. 그래서 요 라이닝만, 라이닝만 사면 쌉니다. 거의 두 배? 라이닝이 없어요. 제가 사이드를 하고 다닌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절대 아니에요. 경고등 들어오는데. 조립은 분해 역순. 겁나 무겁습니다. 와, 여기 나사 구멍에 맞춰서 음. 얘는 세게 조일 필요가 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휠 체결하면은 얘가 잡아주기 때문에 막 엄청 꽉 조일 필요 없습니다. 제일 큰 왕나사. 이거는 쉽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알아요. 이거 영상까지 이게 뒤에서 찍어서 보여드리기가 아까 보여드렸잖아. Good. 십칠 밀리미터 패드, 요 방열판이랑 요 클립 있는 게 뒤쪽입니다. 헷갈리시면 안 돼요. 상관이 없나? 안 들어가네. 안 들어가. 이게 무조건 뒤에요. 그 다음에 요, 요, 요게 캘리퍼죠. 우와, 이거 이거 맞습니까? 이거? 이거? 뭐 운행엔 지장이 없으니까. 십사 밀리미터. 브레이크 쪽은 왠지 꽉 잠궈져야 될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 불안해 뭔가. 근데 이렇게 차를 한번 띄워서 보면 재밌어요. 안에 다 녹슬어 있고 할아버지 차. 그러니까 차가 할아버지가 된 거지. 나이가 많아가지고. 모르겠네. 오케이. 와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결국 다이의 꽃은 무료 공구가 생긴다. 지그재그로 해줘야 됩니다. 그러라고 해요. 사람들이 지그재그로 하라고. 그래야 이제 휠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자리를 잡아가니까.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바이오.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정확합니다. 발로 밟는 거. 오케이. 콱콱 밟을 필요가 없어요. 그냥 지그시 내 몸무게 눌러서, 제가 오십오 킬로그램거든요. 개 멸치인데 여기 딱 끝에 여기를 발로 눌러서 누르는 토크 충분합니다. 안 충분해요. 반대쪽 해야 돼요. 와우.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있진 않아. 으아! 아우, 빠르게 go.
Two hours later.
으, 다 됐어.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있진 않아. 으아! 아우. 자, 이제 브레이크 슈 그 간극 조절해야 됩니다. 간극, 간격. 여기 보이시, 보시면 요 안쪽에 톱니바퀴가 하나 있어요. 요거, 이거, 이거, 이거. 이거를 돌려서 간극 조절해야 됩니다. 일단 차를 중립으로 풀어야 돼요. 다들 아시죠? 요거 눌러서 이렇게 중립 놓는 거. 그러면 이제 바퀴가 돌아갑니다. 이렇게 돌리면 나왔다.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이렇게 위로 올려줍니다. 얘가 파킹 브레이크 그 브레이크 슈를 이렇게 벌리면서 조여주는 거예요. 오, 이거 봐. 오! 이 상태에서 이제 밑으로 밑으로 한 다섯 칸? 한 다섯 칸 정도. 오케이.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조절한 다음. 우와, 지쳤습니다. 생각보다 난이도가 그렇게 있진 않아. 이래도 안 되면 그땐 이피비를 갈아야 돼. 아, 이거 너무 힘드네. <laughs> 자, 이번 다이는 뭔가 이렇게 막 재미있는 것도 아니고 막 부품을 막 어렵게 막 이것저것 찾아가면서 가는 게 아니라 그냥 노동입니다. 노동. 그냥 힘들어요. 어. 보이십니까? 그 백만 원짜리 부품을 갈 필요가 없었어. 결국 문제는 뭐였다? 슈 문제였다. 다시. 와우. 그러니까 여러분들, 아니 센터를 갔는데 EPB 갈아야 된대. 모터 과전압이래. 과전압? 모터 과열. 어, 뭐, 어, 뭐, 뭐 어쨌거나. 근데 이피비를 갈면서 브레이크 슈까지 갈아. 그러면 브레이크 슈를 먼저 확인해 보고 그 다음에 이피비를 가세요. 이게 공인비까지 한 백삼십, 백사십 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 백만 원 아꼈습니다. 그럼 이제 백만 원어치 공구를 살 수가 있어요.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근데 신형은 저게 부품이 되게 싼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제, 저, 제 차는 구형이라서 부품값만 백십만 원, 재생품이 한 삼십만 원 정도로 알고 있고, 공인비 포함해서 대충 육십이라 칩시다.
You could use a buddy.
육십만 원 굳은 겁니다. 그럼 육십만 원어치 뭘 해야겠어요?
Don't you want a pal?
리프트를 사야겠습니다.
Yes, I do. Yes, I do.
윙 리프트.
Girl, the way I see it, your daddy should be leaving and you should stick around and kill him.
이거 하나하나 돌리니까 와우. 아니지, 저 슈 샀으니까 오십만 원 벌었다 칩시다.
What? Nothing. So, Lydia, don't envy yourself.
오십만 원 벌었습니다.
Defend yourself.
Good. 구독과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까지
Daddy is the one you should maim. Together we'll exterminate, assassinate!
감사합니다. No. 근데 오늘 진짜 힘드네요.
The finer points can wait, but first you gotta say my name.
와, 어, 너무 힘든 거 아니야? 자, 이제 auto hold를 쓸 수가 있습니다.
Go ahead and jump, but that won't stop him. Here you got a solid plan B option. I could bring your daddy so much pain.
띠용,
All you gotta do is say my name.
띠용,
Girl, just say it three times in a row, and you won't believe how far I'll go. I'm on the bench, but coach, just put me in the game.
auto hold. <laughs>
All you gotta do is say my name.
어때요?
I don't know your name.
Well, I can't say it.
바로 풀리죠? Good.
Do you wanna build a snowman?